곧 유리 데리러 갈 시간이네.
지금 회사 일 터졌으니까 다들 오늘 저녁에 미팅할 준비해.
네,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왜 무슨 일이야?
혹시 오늘 유리 좀 데리러 갈 수 있어? 회사에 일이 터져서 오늘 유리 못 데리러 갈 것 같아.
아, 나도 오늘 바빠서 못 나갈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아, 이런 얘기를 왜 이제 해.
갑자기 일이 터진 걸 어떡해?
그럼 엄마한테 좀 부탁해볼까?
어? 시어머님께?
어, 엄마 말고는 뭐 부탁할 사람이 없으니까.
가자. 조심조심. 자. 자, 이제 비행기 출발합니다. 아, 맛있어? <laughs> 응. 이, 그치. 야들아. 응. 내일 또 놀라면 얼른 자자.
싫어.
안 돼, 얼른 자. 엄만 잔다.
왜?
내일 친구들이랑 놀려면 얼른 자야지. 얼른 자. 아, 맞다. 내일 출장이었지. 아, 애를 어디다 맡기지?
어? 이거의 정답은 무엇일까?
음, 삼?
어, 정답! 다음 것도 해볼까?
네.
이진아, 이거 형이랑 같이 해볼까? 말이 없어. 어? 형아가 아픈가 보다. 형아. 어머, 열이 펄펄 끓네. 어머, 어떡해. 어머, 어쩌면 좋아. 어머, 열이 삼십팔 도나 된다. 어머, 어떡해. 어, 가보자. 가보자. 병원이라도 가보자.
이제 마음 놓으세요. 화순군에 거주하는 누구나 긴급 돌봄이 필요한 아동에게 시간 단위의 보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동 긴급 돌봄을 위한 화순형 이십사 시 어린이집. 아이가 행복한 세상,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 화순군이 만들어갑니다.